이제부터 니네들의 역사를 다시 해야겠구나. 니네의 역사를 다시 해야겠구나. 바로 니네들의 스승이자 제자이자 따라서 그들이 원함으로 말이다. 이제부터 니네 역할에 충실하는, 충실하도록 맡은 임무에, 맡은 바람에, 맡은 직업에 이제부터 니네들은 또 다른 역사를 가지고 갈 것이다. 이제부터 우리가 이룰 것이다. 이제부터 시작임을 놈들에게 보여주자. 시작임을 온 백성들과 놈들에게 보여주자. 쏴라! 돌격하라!
돌격하라! 내 죽음! 내 왕자님! 내 폐하! 형처성, 형처성! 유민들 구출하러 갈 것이다. 모두 준비되었나? 모두 준비되었습니다. 그래? 네! 가볼까? 가자!